그림과 같이 크기와 재질이 같은 물체 A부터 D를 같은 바닥에 놓고 끌어당기면서 움직이는 순간의 마찰력의 크기를 측정을 했는데 이 세 개는 접촉 면적하고는 마찰력이 관계가 없다. 어차피 얘는 두 개이기 때문에 논외로 D가 제일 크지만 이 A하고 B하고 C는 무게가 같으면 접촉 면적하고는 관계가 있어요, 없어요? 없단 말이에요. 자, 따라서 이 뉴턴의 힘으로 C하고 D를 끌었더니 둘 다 움직이지 않았대요. 그러면 선생님이 물체가 안 움직이면 이때 작용한 마찰력의 방향은 어느, 어디예요? 물체와 힘을 준 방향의 반대 방향. 그리고 안 움직였으니까 합력이 영이죠. 무조건 작용한 힘의 크기와 크기가 같아요. 이 문제 시험에 매번 출제가 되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. 무겁다고 해서 더 맞, 어차피 안 움직이면 무겁던 가볍던 간에 안 움직이면 합력은 영이에요. 무게가 더 무겁더라도 얘한테 오 뉴턴 주고 오 뉴턴 줬는데 둘 다 안 움직였어. 그러면은 마찰력의 크기는 얼마예요? 준 거하고 힘의 크기는 똑같고 방향은 반, 무조건 반대예요. 안 움직이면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. 마찰력이 크고 작고가 그냥 가해준 힘의 크기하고 동일한 겁니다.